왜냐면은 나는 저렴한 금액에 전세 구하려고 간 건데, 예, 발기인은 제가 발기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여기 국어사전에 제가 써놨죠. 발기인, 어, 앞장서서 어떤 일을 할 것을 주장하고 그 방안을 마련하는 사람, 예, 상법상 주식회사 설립을 기획하여 정관에 서명한 사람, 뭐 이런 사람을 이제 발기인이라고 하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지주택보다 더한 놈이 온다. 요즘에 뭐 지역주택조합이 조합원 분양가가 뭐 칠억이다 팔억이다 뭐 이런 곳도 지금 속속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칠억 팔억이면 우리가 언뜻 생각해도 어, 중앙공원 롯데 시그니처 정도의 <laughs> 그 정도의 퀄리티의 아파트의 가격인데, 어, 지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퀄리티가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세대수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입지도 저 외곽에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이 조합원 분양가가 칠억 팔억이 넘는 곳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요즘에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어, 최근에 이제 신종 사기가 새로 생겼어요. 신종 사기가 제가 필독 이렇게 적어놨죠. 어, 피해자가 많이 발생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 꼭 필독하셔가지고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역주택조합보다 더한 놈이 무엇냐, 오늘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기 전에요, 제가 이 영상은 어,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제가 한번 올려드렸었어요. 영상을. 예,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최근에 또 광주에 이제 분양하는 단지가 좀 생겨서 제가 좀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 제가 문제됐던 아파트 단지가 어, 여기 무등산 서밋 포레스트였어요. 그때 제가 왜 이 단지를 언급했냐면요, 위치는 여기가 산수동입니다. 산수동 어, 사백십오 세대 입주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분양 개요를 보면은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민간 임대주택 협동조합 모집이라고 돼 있어요. 협동조합 모집. 그래서 요것 때문에 제가 이 단지를 좀 언급을 했었었거든요. 협동조합원은 뭐냐, 지역주택조합 조합은 아는데 협동조합은 뭐냐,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는 영상을 어, 이렇게 찍었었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자세히 알 필요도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뭐냐면은 지역주택조합 있죠. 그리고 기업형 장기 일반 민간 임대 아파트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리스크라는 게 있어요. 지주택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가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민간 임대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협동조합형 민간 임대는 이 두 개를 짬뽕 시킨 거다. 짬뽕. 어, 그런데 어, 지역주택조합은 자, 조합원 자격이 있잖아요. 이렇게 자격이 어, 이 세대 이상 가지면 안 되고 일 세대라 하더라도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의 한 주택자만 이 조합원 자격이 주어지잖아요. 근데 이 협동조합은 이 자격 조건도 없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다. 어, 다행히 공사가 <laughs> 잘 돼가지고 어, 전세를 살고 십 년 동안 어, 내 돈을 잘 받아가지고 <laughs> 나오면은 다행인데, 어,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는 리스크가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 지역주택조합과 민간임대 아파트의 리스크가 같이 공존하는 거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자격 조건이 이렇게 크게 없다 보니까는 뭐 십 년 이사 걱정 무, 청약 제한 무, 뭐 보증금 걱정 무, 집값 걱정 무, 내 집 마련 부담 무, 뭐 무, 무 여러 가지 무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어, 정상적인 부동산이라면은, 어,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게 쉽지가 않겠죠. 이런 혜택이 많다 그래서, 어, 후딱 할 게 아니고 일단 의심부터 하고 천천히 꼼꼼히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된다. 예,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 알려고 하지 말고 <laughs> 웬만하면 이 이야기 들리면은 그냥 하지 마세요. 그런데 문제는, 어, 이런 명칭을 대놓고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더 큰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분양사무소로 갔는데, 어, 여느 분양사무소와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분위기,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많이 속아 넘어가는 것 같아요. 어, 요즘에 최근에 뉴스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문제가 괴산군 십 년 민간 임대 아파트 회원 모집 주의보, 어, 각종 지자체들이 이런 주의보들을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민간 주, 임대주택 관한 특별법 그리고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라서 설립한 민간 임대형 협동조합이 진행하는 방식이다. 이거 조심해라. 어, 이렇게 되고 있고, 어, 그리고 조합형 민간임대 사기주의보, 노후자금 날린다. 어, 사업계획 실패나 사기 수단으로 활용돼서 조합원 피해가 극심하다라는 기사 내용이고요. 그리고 허점을 악용해 계약금 가로챈 업체가 지금 속출하고 있다. 그래서 지자체가 경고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최근에 이제 대구에서, 대구에서 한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 시행사 대표를 어, 구속 기소했다고 합니다. 아, 여기 보니까는 조합원이 이백사십육 명 모집을 했는데 출자금이 백이십사억인데 이거를 어, 가로챈 혐의로 어, 이제 기소가 돼서 어, 사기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경기 화성, 용인, 인천, 세종 등 어, 전국 여러 지자체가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가입 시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린다는 내용으로 홈페이지나 플랜카드를 통해 어, 주민들에게 홍보를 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최근 경기 포천, 광주에서도 민간 임대주택 사업자가 사실상 허위 사업 계획을 광고하면서 어, 조합원을 모집해 해당 지자체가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기도 했다. 어, 이런 기사 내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광주에서도 이런 기사가 계속 나와요. 광주시 협동조합형 민간 임대주택 사기주의, 사기주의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광주시청에서 어, 보도 자료를 냈어요. 어, 사기를 주의하십시오. 이게 대놓고 그냥 사기주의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협동조합 먼저 설립 뒤 조합원 모집 신고에 이어서 공개 모집을 절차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광주시에서 구청에다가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아직 광주에서는 조합원 모집 신고 사업계획 승인 접수 사례가 없다고 합니다. 없는데 지금 분양 현장이 나타나서 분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어, 조합원 모집 단계에서 홍보되는 사업계획은 확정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사업 지연, 무산, 그리고 금전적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밝혔고, 특히 사업 부지가 어, 국토계획법 등 관련 법령에 따른 아파트 건설이 가능한 부지인지 그 여부, 사업계획이 허위나 과장된 사항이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준영 도시공간국장님께서는 법정 근거 없이 모집된 단체와 계약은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없으므로 신중하게 확인 후 결정해야 한다고 밝혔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유의사항 안내문 해가지고 이렇게 광주시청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추진 절차, 여기가 이제 오 인 이상 조합원 자격을 가진 자가 발기인이 되어서, 발기인이, 발기인, 예, 발기인, 무언가 어떤 일을 앞장서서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이제 발기인이 정관을 작성하고 창립총회 의결을 거친 후 관할 시장에서 신고를 하여야 한다. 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절차 없이 지금 모델하우스에 홍보하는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입 시 유의사항 광주시청 들어가면 나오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어, 그런 거 좀 어려우시면은 지금 제가 이게 보여드리니까 캡처하셔갖고 한번 꼼꼼히 읽어보세요. 조합원 모집 시 설명 의무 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야 된다. 어, 그리고 청약 철회 및 어, 가입 등의 반환 뭐 이런 것들이, 이런 내용들이 있다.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민간임대 협동조합 가입에 관한 어, 청약을 철회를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제가 광주시청 그 해당 담당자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 이렇게 유의사항을 배포한 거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칭찬드리고 싶다. 그렇지만은 어, 시민들이 이 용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어떤 현장이 그런 현장이 있는가를 좀 밝혀주시면 안 되냐, 이렇게 전화를 드려봤어요. 어, 그런데 시청에서도 굉장히 곤란한 모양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협동조합 민간 임대 아파트라는 게 법적으로 아직 미흡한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를 불법이라고 규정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어, 피해자가 속출해야 어, 그제서야 이게 적발이 가능한 거냐 그랬더니 어, 시청 담당자분께서 아직까지는 안타깝지만 어, 그럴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국토부에다가 계속해서 질의를 넣고 있다. 이런 것들을 법을 좀 어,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죠. 어, 대전의 초등학교가 어, 안타깝게 어, 칠 세 여아를 이렇게 어, 살해하는 안 좋은 어, 이게 뉴스가 있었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에, 저도 어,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인데 어, 이거를 보고 참 어, 참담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어, 평소에도 이 동료 교사가 목조르기 등 위험 신호가 있었다고 합니다. 평소에 뭐 칼을 지니고 다녔고, 그렇지만은 법적인 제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참담한 어, 사건이 이제 발생이 됐다. 이렇게 참담한 사건과 비교할 건 아니지만 어, 협동조합 민간 임대 아파트도 어, 결국에는 사고가 터져야 사고인 줄 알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어, 미리 미연에 이거를 좀 인지를 하고 좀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전국적으로 확산 중인 어, 협동조합형 민간임대 아파트 피해, 이게 앞으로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광주에도 좀 피해가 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좀 조심해야 될 게 어, 계약서에 계약서를 쓰러 갔는데 만약에 어, 발기인이라는 단어가 단어가 나오면 좀 의심해 볼 만하다. 왜냐면은 나는 저렴한 금액에 전세 구하려고 간 건데, 예, 발기인은 제가 발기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여기 국어사전에 제가 써놨죠. 발기인, 어, 앞장서서 어떤 일을 할 것을 주장하고 그 방안을 마련하는 사람, 예, 상법상 주식회사 설립을 기획하여 정관에 서명한 사람, 뭐 이런 사람을 이제 발기인이라고 하는데, 일단 계약서 쓸 때 요런 문자가 있는지를 한번 잘 어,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의심 사례가 있다면은 어, 문자로 좀 남겨주세요. 어떤 현장이 그런 현장인 것 같다, 어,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의심 사례가 있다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아무쪼록 좀 조심하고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